충격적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비주얼 보소. 이게 우니가 5종류래요. 자, 이제 이거?
이거. 잘 뭐가 다른지 잘 모르겠는데 둘 다 맛있어.
얘가 조금 더 세지 않아?
먹어보자.
다 우니야?
<laughs> 얘는 좀 더 크리미해. 그치? 얘는 좀 틀릴 것 같아. 얘는 우리가 흔히
한번 보여줘요.
아.
이게 무슨 하얀 딸기.
하나 살라고. 그래서 이모도 이모.
자, 시장. 아, 지금은 몬자야끼 거리에 왔어요. 그래서 오코노미야끼랑 비슷한데 더 누룽지 같다는.
그리고 되게 오사카에는 오코노미야끼가 있으면 도쿄에는 몬자야끼가 있다.
근데 뭔지 모릅니다.
아직 뭔지 모름. Go go 가르쳐 줄게요.
먹으러 가볼게요. 지금 근데 아직 대낮이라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원래 이런가?
<laughs> 우리 우니 먹으러 갔는데도 아무도 없고 <laughs> 줄 서야 된다는데.
<laughs> 약간 좀. 아까 시장도 뭔 이름을 적어두고 2시간을 기다려야 한다는데 우리는 막, 아, 들어오라고 빨리 영업을 당해서 바로 먹었어요, 그냥.
<laughs> 맞아. はいはい。
あ、ファーストね。ネクストはチャレンジね。
아, 너무 이뻐요.
아니 나는
온천에 왔어요. 이건 약간 가짜 온천인데, 이렇게 여기다가 해서 밥도 다 먹고.
맞아. 테마파크 같아. <laughs>
<laughs> 그런.
온천에 왔는데 밥만 먹고 지금 할 게 딱히 없어요.
유카타 입으러 지금 20몇 불씩. <laughs>
그냥 밖에는 지금 비가 와서 잠깐 나갔는데 너무 추워요. 그래서 우선 추위를 견디고 지금 밖을 나가서 한번
어떻게 추워서
몸을 <laughs> 담궈보고 너무 안 되겠다 싶으면 바로 나오려고요.
이렇게. 너가 진짜 맛있다. 유자 소스. 이것도 그냥 먹는 거야. 안 돼. 먹어볼까요? 네. 한 입에 다 먹어. 맛있다. 내장도 맛있다. 아, 이거 스테로 내장이었나 보다. 맛있겠다. 유자 맛나. 맛있다. 유자 소스. 먹어본다.
引いてある。なので、あと1個だけ引いてください。
지금 머리가 맞지 않나요?
引いてある。
와, 시부야에 도착했어요.
이쪽인 것 같아.
<laughs> 이런 골목에? 아이고, 너무 너무 춥습니다.
그럼
<laughs> 선언이 지금 추워서 말도 못하고
맨날 춥기만 하고 춥고 태국은 더워요 더워요 이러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아닌가 봐. 이쪽이니?
머리를 오늘 왜 하고 나왔어?
아니니.
나 오늘 하루 머리 했는데 <laughs> 산발이야, 산발. 지금은 선 언니가 너무 춥대서 목도리를 고르는 중입니다.
Can I try it?
이거 소바.
해가 지고 있어요.
이제 진짜 예쁘다.
밤이 되면
추워요.
추워요.
<laughs> 추워요.
지금은 저희가 스키야키를 먹고 싶어서 거기까지 갔는데 예약이 다 찼다고.
내일까지.
내일도 안 되고 모레도 닫는 데서 먹을 방법이 없어요.
Next week에 오래요. 진짜 슬프다. 그 스키야키가 무슨 맛인지 진짜 궁금했는데.
그래서 그래도 이제는 신주쿠 딴 데서 가서 불금을 한번 즐겨보려고요.
제발 안 짜! <laughs> 예!
너무, 너무 지금 배가 고프고 발이 아프고 <laughs> 딱 맥주 땡길 때가 됐어요.
Let go! 진짜.
그쵸?
술시야.
응. 지금은 술 마시러 왔어요. 여기 거리가 너무 이뻐. 여기 이름이 뭐라고 언니?
몰라. Piss Road.
지금은 24시간 수산시장에 왔어요. 여기 이렇게 몇 시부터 구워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메뉴 다 이렇게 많습니다.
아, 이 게장 이게 엄청 유명하대. 아,
지금은 가와고에 보러 가고 있어요. 도쿄 근교 여행. 세이부 신주쿠에서 여행자들은 700엔으로 왕복 티켓을 살 수 있습니다. 힘들게 찾았어요. 가와고에 도착했어요.
와!
원래 오자마자 밥을 먹으려 했는데 지금 <laughs>
이거 먹어야 돼, 이거.
그거 좋아. 밥을 먹으려 했는데 지금 더 대기 시간이 너무 길어서 그래서 우선 이름만 적어두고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 그냥
진짜 부드러워. 열어줘. 아, 무점문.
무점인가 봐.
얘기하자. 오늘 가와고에 패션인데 필 받아서 신주쿠로 놀러 왔어요. 밖에 불빛이 이렇게 반짝반짝. Millions, millions, millions. 지금은 이제 꼬치집에 <laughs> 들어왔는데, 꼬치집 여기는 금연이어서 너무 좋아요. 딴 데는 흡연이 가능한 곳이라 너무 숨 막히고 막 폐염 걸리는 느낌? <laughs> 헤이! 나 좀 망한데. 아니, 이거는 도대체 무엇인가요? Hi, say hi.
Hi.
지금 아사쿠사에 왔어요. 오늘은 아침부터 라멘을 먹고 아사쿠사라는 곳에 왔는데 정말 관광객들이 난리예요, 난리.
사람이 너무 많아. 따라가는데 못하겠어.
날씨가 너무 좋아요.
무거운데? 생긴 거 봐봐.
Good fortune.
Good fortune. Uh-oh.
좋은 게 나왔어요. 안 좋은 게 나오면은 안 좋은 게 여기다 이렇게 묶어두고 가네요.
제가 안 좋은 게 나왔어요.
바이바이.
아사히 스카이타워에 왔어요.
아사히 본사.
아사히 본사. 서원 언니가 맥주 킬러라서 이런 데를 또 알아보고 완전 지금 위에 경치가 좋습니다. 저기 보면 아사쿠사도 보이고 강도 <laughs> 보이고.
저 너무 좋아.
이제 도쿄역으로 가고 있는데 점점 여행의 끝이 실감나기 시작했어요.
<laughs> 일 얘기하고.
<laughs> 이제 돌아가면은 다시 일 나가야 된다는 거에 슬퍼하고 있어요. 아직 끝이 아닙니다. 오늘 밤이 남았어요.
맞아. 오늘 밤!
<laughs>
<laughs> 재밌게 놀 거야. <laughs> 불태워버릴 거야, 진짜.
네. 그럼 눈물이 살짝, 살짝 고여.
뭐야?
너무 어렵게 도쿄역에 도착!
예!
과연 사진을 찍을 만한 곳이.
과연.
결국 건진 건 화장품.
아. 캔메이크는 돈키호테에서 안 팝니다.
못 봤어요, 여태. 그래서 캔메이크 제품만 사고 하러 가요.
Finally! 하이버! 예!
Go! 충격적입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심야식당 거리에 왔는데,
신주쿠 심야식당 골든가이.
골든가이를 왔는데 일요일에는 핫하지가 않은가 봐요.
심야식당이라 12시 이후부터 시작하는 거는 아닐까? <laughs>
모르겠어. 지금 다
뭐 이런 데도 이렇게 많아.
골목골목 뭔가 많기는 한데 근데 지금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사람도 없고 어제도 이렇게 하다가 엄청 힘들게 어딜 들어갔는데 아무튼 stay tuned. 결국은 또 여길 왔어.
밖에서.
아니야. 짠.
잘 이쁘게 해서 찍어봐봐.
드디어 스키야키. 와. 먹어볼까요? 마지막.
바이 도쿄.